이번 시간에는 root에 대해서 su 명령을 사용했을 때 그걸 lock을 풀고 lock을 거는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Passwd라는 명령을 사용을 하는데요. 이거를 보시면은 -l 옵션을 주게 되면은 lock을 걸게 되고 -u라는 옵션을 주게 되면 lock을 풀게 됩니다. Unlock이 되는 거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통 sudo, 뭐 데비안이라든지 우분투 같은 경우에는 sudo 명령을 해서 root로 이렇게 변경을 하게 되는데 이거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Unlock을 해보겠습니다. Root root. 자, only root can do that. Root 권한에서 가능하네요. 그러면 root 권한을 변경을 하고 unlock을 해보겠습니다. 자, unlocking password for user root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su 마이너스 해서 자, 이렇게 root로 로그인을 하죠. 근데 lock을 걸어보면 자, locking password for user root라고 해서 lock을 걸었습니다. 이렇게 할 때 su 명령을 사용해서 하면 접속이 안 됩니다. Authentication failure라고 뜨죠. 네. 이런 경우는 보통 root가 그 super user 권한이기 때문에 뭐 되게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보안적으로라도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실수를 하더라도 뭐 서버에 덜 영향이 갈 수 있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